점수 잡는
Hackers.
Poverty.
Poverty, poverty, 가난이라는 명사예요. 가난. 자, 우리 부는 wealth, 그죠? Wealth. 형용사는 여러분, 가난하는 poor, 그죠? 예, 부자인 건 어떻게 돼? Wealthy. 얘는 T H Y를 붙이면 명사가, 형용사가 되죠. 그죠? 이렇게 품사 차이 조심하고 poverty예요. Poverty. One of the keys, keys라는 건 이제 해결책이죠. 그죠? 해결책 중에 하나. To reducing poverty, 가난을 줄이려는 해결책. In developing nations, 개발도상국들이죠. 개발도상국들에서 가난을 reducing, 줄이려는 어떤 keys, 어떤 해결책들이 있어. 그 중에 one, 하나는 이제 one이 주어야. 사실은 one이 혼자 주어입니다. 이렇게 주어는 s라고 선생님 표시했어요. 동사가 그래서 is improving. 동사가 단수잖아. One이 주어니까요. 개선시키는 것입니다. Educational opportunities 뭐냐면 교육적인 기회들을 증가시켜주는 거. 그죠? Improve가 좋게 해주는 거니까 증진시켜준다. 그러면 되겠죠. 그래요. 가난한 마을에 교육을 시키면 좀 더 잘 살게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자, poverty, 빈곤, 가난.